그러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뭐하리니? 임하리. 근데 여러분, 만약에 요렇게 쉐마 쉐마 샤마르 아샤, 아샤는요 행하란데 최소한 내 인생의 샤마르 천절, 천절. 여러분의 삶의 데드라인은 천절입니다. 천절. 그래서 천불나는 천절이에요. 천절을 외우려면 천불이 1000번 나야 돼. 뒤집어지고. 그런데 이 1000번을 외우고 나면요, 이때부터는 삶이 바뀌어요. 이때부터는요, 말한 대로 되리라.
아멘.
이게 행함이에요. 왜 아샤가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창조 단어예요. 하나님이 말로 다 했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되었죠. 예를 들어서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자, 말한 대로 되리라.
아멘.
그 다음에 손을 얹은 대로 되리라.
아멘.
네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아멘.
네 발이 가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나리라.
아멘.
이게 아시나요? 이걸 성경은 안 한 사람이 더 많다, 한 사람이 더 많다. 안 해가지고 벼락 맞은 인간들이 성경엔 대부분이에요. 알겠죠? 이야, 이 시대에 하나님이 사람을 찾으세요. 어떤 사람을 찾으냐면 다시 1절을 선포합니다. 1절을 선포합니다. 시작.
내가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거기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뛰어나게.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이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가 바로 엘욘입니다. 엘욘. 엘욘은 아까 한번 가르쳐드렸어요. 엘욘이 뭐예요? 지존자. 그러니까 자, 네가 쉐마 쉐마하고 샤마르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샤를 하면 1000절 이상을 외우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너를 어디 위치로? 지존자의 위치로.
아멘.
너를 높이리라.
아멘.
너를 높이리라.
아멘.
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그런 표현이 아니고 너를 지존자의 위치로 너를 하나님이 쓰시고 세우시고 일하리라.
아멘.
이야, 이게 시편 19편 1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내가 지존자라는 말이 아니고 뭐예요? 지존자의 뭘로? 위치만큼 내가 너를 할 때. 그 얘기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엘욘의 사람을 찾을지어다.
아멘.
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위기의 사태에 누구를 찾으세요? 엘욘의 사람, 말씀의 사람. 요 샤마를 다른 말로 얘기하면 말씀으로 이렇게 울타리를 쌓고 벽돌을 쌓고 성을 쌓으니까 뭐예요? 말씀 충만한 자. 이걸 또 성령 뭐예요? 충만한 자. 하나님, 여러분 말씀 암송 안 하면요 아무리 큰 교회 해도 허공을 치는 설교를 하는 거예요. 암송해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시대에, 자, 6절에 보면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요 말씀 가지고 미국 캘리포니아 가면 In-N-Out이라고 하는 버거를 만든데 여기서 나온 거예요. In-N-Out. 들어가도 나가도. 그 성경 구절이 있어요, 거기. 어? 물론 요한복음 3장 16절이 있지만 원래는 이 본문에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In-N-Out. 자, 그런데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누구를 찾으신다? 엘욘의 사람을 찾으실지어다.
아멘.
엘yon, 엘yon. 자, 오늘 지금 이 긍정적인 축복 얘기보단 저주 얘기를 하려고 한 거예요, 지금. 그죠? 자, 이제 한번 찾아보십시다. 자, 몇 절이냐면, 자, 저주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자, 요 저주 얘기를 하기 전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쪽에는 그리심산, 한쪽에는 뭐요? 에발산. 그리심산, 에발산에 여기 여섯 지파, 여섯 지파, 여기 시므온, 레위, 유다, 갓, 그래가지고 여섯 지파가 있고, 여기에 루벤 해가지고 아셀 해가지고 여섯 지파가 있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 보세요. 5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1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면 모세가 선포하면요, 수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양쪽에 있는 사람들이 뭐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하고 28장 축복과 저주장이 나오는 거야. 알겠죠? 이 모든 말씀을 삼가 뭐하고 듣고. 자, 그러면서 자, 한번 보세요. 자, 그래서 본문이 어떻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몇 절이냐면, 자, 20절 보시면, 20절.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내 몸에 뭐요? 염병이 뭐하게 하사? 들게 하사. 자, 뭐가 들게 하사? 첫 번째 저주가 뭐예요? 염병. 전염병이에요. 이게 걱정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이게 60 넘어가서 한 번씩 일어나는. 그래서 침을 삼키다가 뭐죠? 기도에 요 구멍이 음식 올 때는 이렇게 닫고 숨을 쉴 때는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이게 반대가 될 거예요. 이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근데 그 호흡기로 뭐가 넘어가요? 침이 딱 넘어가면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63살이 되었구나. <laughs> 그게 지금 스스로 내 몸이 얘기하는 건데, 자, 그래서 자, 하나님이요, 뭐예요? 뭘 주사? 전염병을 주어서 여러분 뭐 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살리려고 해요? 죽이려고 해요? 죽이려고. 너는 사명 감당할 가능성도 없는 애는 차라리 죽는 게 나아. 응? 차라리 여기서 지옥 가느니 어디 가는 게 나아요? 에? 지금 어디로 가는 게 나아? 전염병으로 천국 가는 게 나은 거예요. 에? 자, 그런데 한번 보세요. 자, 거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 보세요. 폐병, 이게 염병의 종류입니다. 무슨 병? 폐병. 지금 우한 뭐예요? 폐렴. 이 바이러스가 어디로 들어가요? 폐로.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상이 뭡니까? 열병. 열나는 거죠. 여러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그 증상까지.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전문가 얘기 들을 필요가 없어요. 걔네들도 밤새 연구해가지고 새로운 걸 얘기해 보려고. 그래봐야 헷갈리기만 해. 이게 성경에 전염병을 뭐라고 하는지, 이 저주의 가장 핵심이 바로 뭐예요? 폐병과 뭐예요? 열병. 그 다음에 뭡니까? 예? 요거 있죠? 자, 지금 세 번째가 뭐라고요? 염증. 염증이 원문은 이런 거예요. 열병보다 좀 더 센 열병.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학질. 학질은 더 센 열병. 지금 이게 해석을 잘못해놔서 모어 열, 모어 열. 근데 거기에 자, 또 뭐예요? 한재. 한재는요, 한재는 춥고 떨리는 게 아니고 가뭄, 기근이라는 재앙이에요. 한재. 그 다음에 풍재. 풍재는요, 벌레 충자입니다. 이 벌레가 여러분 뭘 보고 벌레라고 그러죠? 다른 게 아니고 바이러스가 벌레예요. 자, 헤롯 왕이 뭐에 죽어요? 충에 죽었다 그러죠? 그게 벌레 충자거든요? 그게 뭐겠어요? 전염병이에요.
즉사물. 바이러스가 원래 충이잖아요. 바이러스는 작은 충이지. 아주 눈에 안 보이는. 그죠? 자, 그 다음에 썩는 재. 썩는 재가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곰팡이. 자, 그 다음에 자, 27절 애굽에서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고 여호와께서 또 너를 뭐예요? 미치는 중. 이것 때문에 뭐 하고 있어요? 뭐 하는 중? 미치는 중. 지금 세상이 뭐 하고 있어요? 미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눈 먼 거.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정신병. 하나님이 미치는 병하고 정신병. 이야, 따라서 합시다. 구체적이어도 너무 구체적이다. 시작.
구체적이어도 너무 구체적이다.
이야, 이게 그래서 지금 세상은요 다 뭐하고 있어요? 미쳐가고 있는 중이에요. 미쳐가는 중에 첫 번째 세뇌라고 하는 게 미친 거예요. 공산당의 사상, 잘못된 사상, 세속적인 사상, 이게 바로 뭐예요? 세뇌. 미친 거죠. 두 번째는 세상의 쾌락의 중독, 이것도 미친 병이에요. 중독, 알겠죠? 중독. 여러분 요즘에 뭐 무슨 중독이 제일 심해요? 뭐 술, 마약은 이건 우리 저희 금주학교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요즘에는 뭐예요? 인터넷, 핸드폰, 게임. 하루에 한 별일 안 하면요 5시간, 6시간 뭐만 붙잡고 있어요? 핸드폰. 거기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미쳐가는 중. 그거를 사도 바울에게 여러분 왕 벨릭스 말고 벨릭스인가? 그 벨릭스가 이런 얘기 하죠. 사도행전 24장인가 베스도인가 어쨌든 네가 뭐 했다? 미쳤도다. 네가 미쳤도다. 근데 그 미쳤도다가 헬라어로 마니안.
마니안, 마니안. 이게 영어의 매니아. 요건요, 건전하게 미친놈이에요. 이게 다 미친놈이에요. 그리고 유일하게 빠졌는데 미치지 않는 것이 말씀 충만입니다. 이것만 사는 거예요. 이것만 살지어다.
아멘.
살릴지어다.
아멘.
자, 근데 한번 또 보세요. 야, 이게 이 저주장을 제가 연구하고요, 너무나 놀랐는데, 자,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59절. 자, 58절부터 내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으면, 여기 나오죠. 또 지켜 행하지 않으면, 그죠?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너 말씀 무시하고 말씀 네 살고 싶은 대로 살잖아. 목사고 선교사고 이런 대로도 살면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 하라고? 뭐 하라고? 경외하라. 야레, 야레. 여러분, 왜 내가 테필린하고 왜 테필라를 해요? 뭐 하라고? 여호와를 뭐 하라고? 경외하려고. 알겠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59절 여호와께서 내 재앙과, 이 재앙은 전염병이 기본이에요. 재앙과 내 자손의 재앙, 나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구까지? 내 자손까지 극렬하게 하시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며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야. 자, 근데 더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네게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러붙게 하실 것이며, 뭐하게 하신다? 들러보여 붙게. 요 들러붙게가 따바크입니다. 따바르의 변형이죠. 강조예요. 말씀이 들러붙어야 되는데, 자, 이 땅의 모든 재앙이 내 몸에 모여서 들러붙어서 따박 해가지고 들러붙어서 나를 뭐할 때까지? 파멸하고 죽이고 멸망시킬 때까지. 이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이 재앙은 하나님의 눈이고 하나님의 입이고 하나님의 손이고 하나님의 뭐다? 발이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전염병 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갖고 노시면서 우리를 뭐해요? 죽이게까지 하시고, 들러붙어서 뭐 할 때까지, 저는 뭐 할 때까지, 잡아먹을 때까지. 그래가지고 결국 뭐해요? 미쳐버리게. 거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 자, 65절. 이 여러 민족 중에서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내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마음을 떨게 하고 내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뭐요? 산란하게 해서 뭐하게 한다? 결국은 미치게 하고 죽게 한다. 요걸 뭐라고 하냐면 미쳐 죽는 병이라고 해요. 결국 뭐한다? 미쳐 뭐한다? 죽는다. 이게 전염병입니다. 여러분, 디테일에도 너무 뭐합니까? 디테일해요. 하나님이 이 전염병을 얼마나 그동안에 멋지게 쓰셨는지. 이제 전염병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이번 구약 개론할 때는 전염병 나올 때마다 이제 본문을 이제 디테일하게 이렇게 접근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전염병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성경 원어적으로 이렇게 전체. 하나님이 여러분을 뭐하게 하셔요? 징계하셔서. 뭐하게 하셔요? 깨닫게 하셔서. 뭐하게?
야대하게.
카라. 카라. 아까 했죠. 카라. 카라가 뭐예요? 어? 사명을 뭐하게? 회복하는 역사를 주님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통해서 이루시길 원합니다.
아멘.
이게 불신자에게 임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어디에게? 성도들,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는 자들, 말씀대로 안 사는 게 아니라 태필 안 하는 인간들을 하나님이 다 작살내버려요.
교회 모태신앙 30년, 50년 목회 이거 아무 소용없어. 테필린 안 하면 그건 뭐예요? 울타리를 구멍 뚫어놓은 거하고 똑같아요. 사단이 마음껏 와서 휘젓고 가고 아무리 내가 기도해도 그냥 한번 휘젓고 나면 뒤집어지는 이런 일들이 우리 삶에 수없이 반복하잖아요. 그죠? 여기에 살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테필라, 말씀을 선포하는, 그게 기도하다라는 뜻이거든. 말씀을 선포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한날 여러분이 생전 처음으로 이번 전염병이 아니라면 이렇게 성경을 깊이 볼 수 있는 기간이 없죠. 그땐 해도 별로 안 와닿아. 근데 지금은 뭐예요? 내 눈앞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야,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네? 엄청난 역사가 여기 안에 있구나. 이 사실을 기억하고 사명을 회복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언제든지 기회를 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기회를 테필린 함으로 세상을 바꾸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몇 학기를 공부해도 아직도 테필린 안 하는 불쌍한 영혼이 있다면 회개하시고, 이거 들으면 더 큰 죄예요. 실천 안 하면 더 큰 죄예요. 하루에 한 절씩 지금부터 시작해도 1년이면 365절, 10년이면 3650절 외우는 거예요. 밥 먹고 10년을 살아서 여러분 지금 살고 있잖아요. 이게 말씀의 역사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기억하시고 오늘 진짜 말씀의 사람으로 여러분 말씀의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뭘 찾으신다? 엘yon, 엘yon. 하나님의 뭐예요? 지극히 높은 자리에 준비된 자를 찾아서. 세상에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의 요셉 하나 때문에 전 세계가 먹고 사는 엘yon 한 사람 때문에 그런 사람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 사람이 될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기대하는 건 바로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라 이게 아니고 엘론의 사람을 하나님은 오늘도 뭐 하신다? 찾으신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윤광희 목사님 기도하고 오늘 모든 강의를 마치겠고요. 식사는 항상 저기 얼말 차로 이런 데 가서 식사하시고 집에 가실 분들은 가시고 여기서 주무실 분들은 여기서 주무시고요. 그렇게 이번에는 아마 방 하나씩 차지하고 잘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우리 목사님.
부르심을 받고 이곳에 오게 하셨으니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말씀들을 선포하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사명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더 크게 쓰임 받으시는 귀한 사명자 되게 하셨으니 그 말씀을 받는 모든 자들이 또한 삶을 얻은 귀한 시간 또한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남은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길 소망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주무시는 분들은 아침은 밥을 안 합니다. 이번엔 빵 있고 그 다음에 시리얼 있고 과일이 있습니다. 8시부터 드시고 9시에 강의를 하도록 하겠고, 점심 저녁은 얼마에 가서 해도 됩니다.
여보, 저 권사님 용인 수지에 이사 오셨대. 우리 동네네. 원래 수지에 사시다가 세종으로 가신 거야. 또 세종에서 원래 교회로 왔다. 감동으로 가신 거야. 3월.